더 가늘게 하려고. 이게, 이게 봐봐. 돌이 이렇게 쌓이, 이렇게, 이렇게 봐봐. 결이 이렇게 있잖아.
네.
와, 대박.
그래서 이걸 끼면 이렇게, 이렇게 까, 이렇게, 이렇게 깨진단 말이야. 엄청 뾰족하지?
예?
네.
그지? 엄청 뾰족하지?
지금 몇 시야? 아빠 지금 제 여기. 와,
날카로운 것이 이쪽이야.
날카로운 곳을. 자, 여기 여기 부분이 여기를 잘라야 되네.
뭐가요?
내 거.
봐볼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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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우와야. 오야. 야.
아빠, 이거 내가 형하고.
오, 오,
옛날 커터칼 같아.
아빠
옛날 커터칼.
오.
이거 이거 흙 아니야, 흙? 이거 이거 내가 손으로 부셨어.
어, 이거는
나도
안 돼.
이게 내 거라고? 차라리 다 또 자른다.
아, 아파.
너, 너 나 까맣게.
어, 자꾸.
형아.
근데 저쪽 가서 뿌려, 정아.
아. 차가 그렇게 가면 안 돼.
아니, 응. 나 다치잖아, 아빠.
그 돌칼 만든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난 그냥 부시는 걸 목표로 하, 하면서 할 거야.
여기다가 통 올려. 해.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아이고.
엄마 찜찜한데 조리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면 볶기?
응.
어, 내 거.
나 불닭 야, 없어, 불닭볶음면.
야, 내 거야.
내 거야.
형이 너 불닭 먹을 거야?
어.
너 이거 뭐 축구 뽑기 먹어.
싫어.
너 안 먹은 줄 알고 안 먹고 사왔는데?
난 라면 볶기.
라면 볶기 먹어 당장.
싫은데 내가 라면 볶기 어떻게?
가위바위보 해, 둘이 가위바위보 해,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 해.
안녕하세요. 저는 빛나는 환희입니다.
저는 드드드 드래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빗입니다.
네, 오늘 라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까르보나라.
저는 라면 볶기. 이거 뭔가 매운 것 같아요.
저도요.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난 먹어봤어.
이거 소스에 넣어봤는데 매운, 매운, 저도예요.
저는 소스를 다 넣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매워 보여요. 소스가 빨갛게 보이고 그래요. 아, 이거 매울 것 같은데. 음! 음!
치킨도 굿.
음! 음! 맛있다. 다 넣어도 되네, 이거. 매운맛이었어, 이거. 코코코 떡볶이. 코코코 라면 볶기. 아, 맵다.
아, 맛없다.
매워. 유나보단 매워.
형이 너무 조금 넣은 거 아니야?
어, 너무 조금이야. 맛없어.
더 줄까?
좀.
난 다 넣었어. 다 넣으면 맛있어, 확실히.
아빠 물 좀 갖다 줘. 좀 맵다.
난 안 매운데?
조금 넣은 거 아니야?
어, 너무 조금이야. 맛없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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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다른지.
형, 이거 먹으면 안 맵어. 아, 맵다.
아, 맛없다.
매워. 안 매워.
오빠 먹어봤으면 좋겠다.
아, 코가.
형아, 형아, 스파게티. 음,
아, 그냥 북떡볶음
내가 먹어볼게.
아니야, 괜찮아.
먹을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덜 섞어서 그랬네.
괜찮다고. 근데 왜 내 거 뺏어가지? 형, 이거 먹으면 안 맵어.
이거 먹으면 라면
아, 그러네. 안 맵지?
좀 매워.
나는 안 매운데, 아예. 아, 맵다.
아, 맛없다.
매워.
떡볶이 매운맛. 떡볶이야, 그냥. 컵떡볶이가 안 맵지?
음, 음, 맛있다, 이거.
코코콕 라면이 아니라 이거 떡볶이 맛인데.
떡볶이 맛이, 맛보다, 음, 맛 더 맛있어.
아빠 우리 먹고 싶어요.
음, 음, 음.
추워?
아니.
아, 내 거야, 이건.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정말이 얼굴이 불타올랐는데?
음.
바람 엄청 많이 분다.
근데 왜 안 추운데?
안 추워, 아빠도. 너무 시원해, 좋다.
야, 흘렸다.
어우, 왜?
왜?
뭐가 흘렸어?
이거.
더러워.
누나, 이거 넣었어.
응.
그러니까 왜 넣었어?
흘려서.
또 있네. 또 있어. 나뭇잎이. 응. 응.
이거 나뭇잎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뭇잎.
아니, 다?
이거 채소야.
그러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감자야?
응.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맛은 very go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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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치킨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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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추워. 너무 잘 보니까 춥다. 안 추운데? 맛있는 거 앞에서 던지는다.
파프리 이십.
근데 너무 맛있다. 아, 매워. 안 맵어.
없어, 나한텐.
안 맵어.
물?
형, 이거 먹으면 안 맵어.
매워?
너 왜 그래?
너 매일 안, 별로 안 먹었네. 저것만 다 먹었네, 거의.
전 라면 이거 컵라면 세 개를 먹어야지 배부릅니다.
역시 소스는 잘 만들었어. Very very good.
라면 주실 분. 라면 주실 분. 아, 라면 주실 분.
그래. 그래.
맛있어? 아, 라면 준다고? 세 개째 라면. 헷갈리는 짜파게티 먹었다 이번에?
음.
섞어 먹어, 섞어봐.
싫은데?
음.
짜파게티 소스가 있잖아.
아, 추워.
안 추운데?
내 거야.
잠바.
내 거야. 추워.
잠바.
섞어 하는 거 어때?
잠바. 에, 어, 깜짝. 에, 응. 야, 추워. 그만큼 추웠는데. 참을 만큼 참았어.
봐봐.
이젠 나도 잠바를 입어야겠다.
잠바를 입어야겠다.
아직도 배고픈데 어떻게 되지?
나도 배고파.
근데 꿀 뺏어 먹어야겠는데 얘는 너무 진도가 안 나가.
<laughs> 나도 배고파.
삼각김밥도 사왔어야지.
한 입에 이게 양이 보통 양이 아니야.
응. 앞.
아빠 이제 알겠지?
음.
완전 빨개. 심하게 빨간데? <laughs> 매워? 그렇게 맵진 않네? 그렇게 맵진 않아.
응.
함메르페스트는 유럽에서도 가장 북쪽에 있는 마을이다. 이게 윗손이에요. Y자 끝이 동그랗게 말려 있잖아요. L도 두 개고요. 부탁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그래도 안 통했다.